누나, 술 좀 그만 마셔요. 완전 취했구만. 맨날 안 취했대. 이러다가 더 마시면 해. 와, 생각하기도 싫다. 지금까지 누나가 나한테 보여줬던 술주정만 해도 몇 갠데. 내가 그 말을 지금 믿으라고요? 살다 살다 이렇게 술주정 많은 사람은 처음 봤어, 내가. 그니까 그만 마셔요. 술도 못 마시면서 술은 엄청 좋아해. 또, 또 어리다고 뭐라 한다. 내가 나이는 어려도 누나보다 술은 더 잘 마셔. 그니까 지금은 내 말 들어요. 이번에 또 술 취해서 여기에서 잠들면은 나 안 챙길 거예요. 네, 안, 안 챙긴다고. 또 가까이 온다. 이거 술주정 취한 거 맞네. 누나 취하면요, 맨날 나한테 이렇게 가까이 다가온다니까. 겁도 없이. 하, 이렇게 어리다가 무시하다가 큰일 나지. 어리면 남자 아닌가? 조심하라고 했어요. 어리다고 무시하지 말라고. 나도 남자라고. 그렇게 책임 못 질 행동 하지 말라고요.
제대로 듣고나 있는 건지. 아, 또 슬슬 반응 오네. 네. 그쵸. 해롱해롱하죠. 그니까 그만 마시라니까. 아, 내가 또 어떻게 챙겨가냐. 매번 나를 믿는 건지 아니면 진짜 남자로 생각을 안 하는 건지 나도 모르겠다.